안동댐 상류 가야 되나?
흐이짜!
진짜 얘 대충 바꿔서 오랜만에 들어오네.
발판 죽인다. 물색 좋고. 차가 마름 녹은 자리니까 한번 던져볼까? 오케이. 흐이짜! 오우, 야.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야.
오!
야, 그걸 들어보가냐? 가만있어. 라인 터진다, 라인 터진다. 라인 터져.
라인 잡을 때, 자.
아, 이거.
나이스! 오!
야, 뭐가 빛깔이.
이야, 이쁘다. 황금 배스.
진짜네. 베스네, 황금 배스.
이야, 사이즈 좋다.
야, 그걸 들어뽕에 터질라고.
아, 괜찮아. 할만했어.
아니, 몇 파운드인데, 라인?
이거 6LB.
아, 저번에 4LB 아니었나?
와, 이야, 여기 정말 오랜만에 들어온 포인트인데, 여기 보시다시피 앞에 뭐 아무것도 없고 수심이 좀 있는데 그냥 내 걸 던져봤는데, 야, 요 앞에 다 와서 입질이 들어왔어요. 사이즈 좋습니다. 거의 30 후반 육박하는. 예.
야, 사진 찍어갖고 처리한다. 어이씨, 이래 재야 되겠다. 39. 와, 아깝다.
아, 점점 분위기가 가라앉고 있습니다.
전혀 없는데. 이거 걸리는 거 많은데.
아직 여기서 마리수 뽑기는 일르구나. 와, 날 너무 좋다. 아, 오바늘이 없네. 자, 오랜만에 스팅거 5.5인치 한번 가봅니다. 흐이짜!
오, nice.
우와, 크다! 오!
오, nice, nice.
오! 오, 사이즈 보소. 오, 씨. 오!
잡았어?
아! 오!
아이씨.
나이스, 나이스.
역시 노싱크.
아까보다 좀 작나?
아까보단 작아요.
야, 그래도 되고.
야, 씨.
어?
아. 와, 지금 날씨 너무 좋은데 생각보다 고기 안 나오고요. 와, 지금 하다 하다 제가 제 원래 주무기죠. 이거 스팅거 5.5인치. 야, 요거에 반응해줬습니다. 쭉 끌고 가네요. 나이스!
야, 혹시 바늘 안 박혔나 봐. <laughs>
색깔만 봐도 맛있게 생겼는데?
뭐, 말랑말랑 소리네. 불편할 수도 없고. 내가 그냥도 못 갈것 같은데. 이거 딱 이동식 화장실에 갔다 오면 되네. 아유.
<laughs> 편안하십니까? <laughs> 이게 루어낚시입니다. <laughs>
천국이 따로 없네.
아, 자, 어디 보자. 커피. 아이고! <laughs> 아이고, 신선 노름이 따로 없구먼.
안동 때문에 상류 가야 되나?
왔어, 왔어. 헤헤.
아유, 그거
고생했습니다.
아, 수배. 이제 또.
야, 몇 시간 만에 안 셉니까?
아,
아, 기대가 큰 하루였는데 이렇게 끝나네.